시편 백삼십팔 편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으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이다. 시편 백삼십팔 편은 다윗이 환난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힘을 주셨음을 감사하는 노래입니다. 이 시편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 전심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는 신앙의 모습과 하나님의 신실하신 응답, 그리고 그분이 시작하신 일을 반드시 완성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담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다윗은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기서 전심으로 라는 표현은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넘어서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우리의 신앙은 진심을 넘어서 전심으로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심은 온 마음과 온 힘을 다해 하나님을 향한 성도의 삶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거짓 신들과 우상 숭배자들 앞에서도 살아계신 여호와께 대한 마음을 과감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께 전심을 다한 다윗의 찬양은 자신의 영혼을 이단들의 세력에서 보호해주며 더 나아가 우리들의 영혼을 위로해줍니다. 이렇듯 우리 역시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하고 찬송할 때 우리 역시 이단에 대항하는 무기이자 복음을 옹호하는 힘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인하여 감사하다고 고백을 하다, 고백을 합니다. 이 두 가지는 하나님의 성품의 핵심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특별한 고백을 합니다. 이는 주께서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 위에 높게 하셨음이라 라고 선언을 하는데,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분의 창조의 섭리보다 더 분명하고 확실하며 완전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은 그분의 영광을 반영하는 거울이자 모든 복이 나오는 원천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곧 육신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임을 가리키는 것이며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실 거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서 다윗은 자신의 경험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때로 우리의 무거운 짐을 없애주기보다는 그 짐을 짊어질 힘을 우리에게 주심으로써 응답을 하십니다. 사실 이것은 우리가 원하는 응답은 아닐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응답이 우리의 신앙에는 더욱 유익합니다. 전심을 다하는 기도는 우리 영혼의 힘을 부어주는 것이며 이는 육체적인 힘이 아닌 영혼의 강건함을 의미합니다. 영혼이 강건해지면서 우리의 감정과 행동이 하나님 뜻에 이끌리며 세상의 시험과 유혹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기도는 우리 삶에서 죽고 사는 문제와 직결되며 삶의 문제를 걱정하거나 염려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닌 기도하라고 주시는 하나님의 신호입니다. 그러면서 육 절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성품을 더욱 깊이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극히 높이 계시지만 낮은 자를 굽어보시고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며 보호하십니다. 반면 교만한 자는 멀리서도 하나님을 아십니다. 그러나 낮은 자를 향한 하나님의 존중은 그들의 공로 때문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날 때부터 앉은뱅이를 가리켜 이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존재했다고 말하는 것처럼 우리의 약함 역시 은혜를 높이는 하나님의 계획에 가장 잘 부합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칠 절에서 다윗은 환난 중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확신을 노래하며 고백을 합니다. 이는 현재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구원하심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팔 절에서 여호와께서 내게 관계된 것을 완전하게 하실지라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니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라고 기도를 하며 확신을 고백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그분의 인자하심으로 영원히 자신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결코 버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확신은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가장 큰 근거가 됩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넘어질 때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라고 간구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셨으며 영원히 붙드실 것이라는 믿음에 근거한 기도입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 다윗처럼 하나님께서 영원히 우리를 붙드신다는 그 믿음의 근거에 기도를 하며 더 나아가 전심을 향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는 다윗처럼 영혼의 강건함과 안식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언제나 환난 중에 기도함으로써 영혼의 강건함을 얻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시작하신 선한 일을 반드시 완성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살아가야 합니다. 기도는 우리 영혼에 힘을 부어주어 삶의 모든 문제를 이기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게 하는 필수적인 길, 길입니다. 이렇듯 오늘도 전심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분한 신실하신 말씀에 의지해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을 완성하실 것이라는 그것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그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각자의 삶과 이음교회 공동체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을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시작하신 선한 일을 반드시 완성하실 것을 믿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